스티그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처음으로 제가 댓글 읽어주고 답변 좀 드리겠습니다. 구독자님들이 좋아해 주셔서 7,000명이 넘었는데요. 아마 올해 연말 아니면 내년 초에 10,000명을 돌파할 것 같아요. 그때 10,000명 정도 넘어가면 10,000명부터는 이제 제가 정기적으로 라이브 방송을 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 선생님 보시기에 동인천 가까운 솔빛 주공하고 송림동 풍림 중 거주하신다면 어디를 선택하실 건가요? 이렇게 물어보셨는데요. 저라면 송림동 두산위브 선택하겠습니다. 솔빛 주공이 여기고 그 다음에 송림동 풍림아이원이 여기라면 동인천역에 가까운 건 솔빛 주공에 가까운데 그래도 저라면 신축으로 가겠습니다. 조금 무리하시더라도 송림동 두산위브 권해드립니다. 촬영 시 사용하고 계시는 drone 모델명 알려줄 수 있나요? 가성비 좋은지 궁금합니다. 라고 물으셨는데 미니4 프로, DJI 미니4 프로 사용하고 있고요. 한 150만원 정도 제가 주고 구입했습니다. 물론 여기에는 배터리 3개가 포함이 됩니다. 그러니까 2개 더 포함해서 배터리는 꼭 이제 하나가 딸려오는데 한 2개 정도 더 사세요. 왜냐하면 배터리 용량이 크지 않기 때문에 빨리 소모가 돼요. 굉장히 많이 소모됩니다. 그래서 꼭 그렇게 추천드리고, 가성비는 제가 보기에는 괜찮습니다. 물론 이제 바람의 영향을 많이 받는데 매빅 시리즈나 에어 시리즈는 300만 원 이상이에요. 근데 가성비 대비 괜찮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숭의 3구역이 완만한 경사가 있었는데 지금 현재 기초공사가 끝나고 바닥공사는 끝난 것으로 보이는데 경사도가 어느 정도 완화되었는지 궁금합니다. 다시 한번 현장 drone 영상 부탁드립니다. drone 영상 올렸고요. 이게 이렇게 경사도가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이쪽이 동쪽이라 그러면 숭의 3구역은 이쪽이 서구역, 서쪽으로 갈수록 높아지죠. 근데 이제 이거를 이렇게 돼 있으면 이쪽을 이렇게 높이는 겁니다. 여기를 지하주차장으로 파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아무래도 경사가 있기 때문에 계단으로 좀 처리할 때 쉽습니다. 송림동 두산위브 아마 입주하시는 분 같은데 저 주변도 싹 같이 정리됐으면, 이게 자본주의에서 사유재산이라 이게 재개발에 동의 안 하시는 분은 어쩔 수가 없습니다. GTX-D는 어디로 들어오나요? 신검단 중앙역이 있잖아요. 신검단 중앙역이 여기가 인천 지하철 1호선, 그 다음에 서울 5호선, 그 다음에 GTX D까지 지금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트리플 역세권이 될 수도 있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를 걱정해 주시는 분인데 제가 이제 래미안 센트리폴이나 시티오시알 찍는다 그랬더니 휴일인데 쉬지도 못하시네요 그러는데 휴일에 움직여야 돼요. 교사가 시간이 어디 있겠습니까? 휴일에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게 굉장히 저한테는 어려운 질문인데 숭의 3구역 이편한 세상 제물포역 파크메종 남서향 방향 15층 101, 102동에서 인천항이 보일까요? 답글 부탁드립니다. 그랬습니다. 한번 지도를 보겠습니다. 요게 101동이고 요게 102동인데 아마 여기 보는 듯하죠. 근데 앞에 스카이시티 아파트가 좀 있어요. 요것도 10 한 5층 내외 되거든요. 근데 여기가 이렇게 언덕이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보이지 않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 보입니다. 래미안 센트리폴 주위에 여기 주변 개발되기는 할까요? 아무래도 쉽지 않습니다. 여기도 굉장히 어려운 질문입니다만 쉽지 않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제물포역 두산 2부 말씀하시다가 어떤 분이 용적률과 건폐율이 파크메종보다 높은 것 같네요. 층수가 높은 것도 있겠지만 drone 영상을 보기엔 답답해 보이네요. 이게 그 아파트를 보면 도색하기 전에 조경하기 전까지는 조밀해 보이지만 또 실제로 입주해 놓고 보면 그렇지 않습니다. 일종의 착시일 수도 있습니다. 그것 좀 생각해 두시기 바랍니다. 제가 청라 미래도를 올려드렸더니 숨은 보석 청라 모아 미래도, 아는 사람은 알고 모르는 사람은 통 모르는 몇 년 후 천지개벽할 여기는 엄청난 모아 미래도입니다. 예, 어쨌든 저도 그렇게 봤기 때문에 제가 올려드린 겁니다. 예, 제물포역 두산 2부, 예, 주변 도로가 매우 좁은 게 단점이죠. 그렇죠. 재개발에 동의하지 않는 그런 존치구역이 있기 때문에 아마 그렇죠. 제가 인하대학교 영상 올려드렸더니 예전 분들이 조금 많이 영상을 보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금속공학과 88학번이라 그러는데 이분이 인하대학교가 좀 그리웠나 봅니다. 예, 산곡구역 같은 경우 아파트 이름이 해링턴 플레이스라는 말씀이신가요? 예, 해링턴 플레이스는 효성의 브랜드 이름이고요. 여기 산곡구역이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산곡 해링턴 플레이스 또는 산곡역 해링턴 플레이스 정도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예, 306구역 분뇨 사건이 일어난 건 어떻게 아시는 건가요? 이거는 신문에도 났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알죠. 예. 학익동 장미아파트 재건축 제가 올려드렸더니 어떤 분이 엄청 촘촘한데요. 분담금 폭탄 예상됩니다. 그래서 사업성이 이렇게 높지는 않다. 여기까지만 제가 말씀드리고요. 관교동 예전에 올려드린 그런 영상인데 15층이긴 해도 큰 평수 아파트라 가능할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저 당시에 지은 아파트들이 내구성도 좋고 층간 소음도 없어서 입주민들이 이대로 살기를 더 좋아요. 그렇죠. 결국은 동의율이에요. 동의가 되지 않으면 재건축을 할 수 없다는 거죠. 이편한 세상 부평역 센트럴파크 25평 입주권 가지고 계시대요. 매도 시점을 언제쯤으로 잡는 게 좋을까요? 부동산에서는 최소 입주 2년 후. 제가 보기에도 입주 2년 정도 또는 한 4년 두 바퀴 돌 정도까지 좀 기다리시면 어떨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809 상가 맞습니다. 은행도 들어오면 좋고 병원, 세탁소, 주차장 편의시설 좋습니다. 예. 연수동, 동춘동 재건축 제가 말씀드렸더니 원인재 쪽이면 거의 다 아파트 10층은 넘는데 주택가 쪽에 재건축 될 수 있다고 보면 되나요? 아니면 10층 이상 아파트도 재건축 가능성이 있죠. 10층 이상 아파트도. 왜냐하면 용적률을 높이니까 지금 1기 신도시까지 중동이나 3번까지 용적률을 뭐 350 이상 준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지금보다는 100 정도 늘어날 텐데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고 보죠. 예, 커뮤니티 공간에 제가 그 당근부동산 사장님 말씀드렸더니 이제 댓글을 다셨네요. 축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른들께 인사드리고 일상에 복귀했습니다. 보다 열심히 살겠습니다. 예, 젊은 분이신데 아주 열심히 사는 부동산 되겠습니다. 많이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7억에서 약간 빠지는 정도면 이게 산곡구역이죠. 계양 롯데캐슬이랑 거의 비슷한 가격인데 산곡 도안이 초품아 7호선 초역세권 45층 대단지라서 비슷한 가격으로 나올 수가 없다고 봅니다. 조합원 분담금도 더 올랐고요. 강남까지는 직행으로 50분. 만약 산곡역이 1시간 30분이라면 앞으로 청라도 7호선이 생길 텐데 그럼 청라에서 강남 가는 데만 2시간이 넘겠죠. 예, 어쨌든 뭐 1시간 내외 정도로 잡겠습니다. 제가 분담금이 올라가는 건 맞고요. 어쨌든 제가 예상이 7억 정도지 물론 이 이상은 나올 수 있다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용현학의 2-2블럭 아마 한양수자인이 2025년 상반기 정도 분양을 할 것 같습니다. 예, 제가 뭐 따로 이렇게 상담도 해드렸고요. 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쨌든 궁금하신 내용은 제가 나중에 이렇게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는 쪽으로 하겠습니다. 오늘 댓글에 대한 답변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